이사를 갔는데 이 터는, 이 자리는 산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가 없는 자리야.
어,
그럴 경우에는 귀접이라든지 가위에 눌린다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형상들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가위 눌림이 빙의나 혹시 귀접을 하는 게 아닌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의 의견이 좀 궁금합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뭐 몸이 <laughs> 허약해져서 기가 약해져서 그러는 거다.
네. 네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다 무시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네요.
그쵸. 그러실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예를 들자 하면 사는 집이 습하거나 음산한 곳이어서 그런 현상이 없다가도 이사를 잘못해서 또 정말 옛날 어르신들 말씀대로 기가 약해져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네. 아, 어,
근데 이거를 빙의냐 아니냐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건 아까 첫 번째 예를 말씀드렸다시피 이사를 갔는데 이 터는, 이 자리는 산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가 없는 자리야.
네. 네. 어,
그럴 경우에는 귀접이라든지 가위에 눌린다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형상들을 경험하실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옛날 어른들 속설처럼 정말 기가 약해서 또 심신이 미약해져서 그런 현상을 또 겪으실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충분히.
제가요, 사실 대학교 때 처음으로 가위에 딱 한 번 눌려 받고 지금까지는 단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분명히 자취방 침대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자취방 구조에 대해서도 눈을 감았는데 보이고 분명히 같이 작업했었던 같이 살았던 선배의 모습도 보이고 근데 말이 안 나오고 움직이질 못하고 땀 흘리는 모든 피부로서 다 느껴져요.
음, 음,
근데 제가 잠들려고 누웠던 시간이 오후 2시였는데 일어나 보니까 오후 5시 한 3시간 정도를 <laughs> 자는 것 같지도 않고 깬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양쪽 귀 속에서 다른 소리가 들렸어요.
음, 음.
왼쪽에서는 막 여자아이 막 소리 지른 꺄 이런 소리가 들리고 오른쪽에서는 TV 소리가 들렸고 근데 이것도 혹시 가위 눌림인지.
그렇죠.
어,
그렇다라고 봐야겠죠. 그렇다라고 봐야 하는데, 그 시간에 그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감독님이 아니란 곳에 장소라든지 위치라든지 잘못된 곳에 뭐 지나쳐 가서 잠시 그런 영향에 있어서 끼칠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일시적인 거죠.
아, 어, 심각한 건 아닌 거죠?
심각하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죠.
아, 맞아요. 선생님 소름 돋을 뻔했어요.
음.
<laughs> 그날 오전에 그 학교 근처에서 친구들하고 선배들하고 축구를 한 세 게임 하고 그리고 근데 거기가 저수지 엄청나게 큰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야만 나오는 축구장이었거든요.
네. 음.
갔다가 와서 씻고 바로 이제 뻗어 있는 상태였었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 말대로 거기에 있는 뭔가에 제가 홀렸을 수도 있겠네요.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뭐 집 이사 갔을 때 터라든지 또 영업장, 사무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네.
근데 겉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 이쁘게 잘 꾸며놨는데 안에 들어가 보면 음산해.
네네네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리를 보시는 분들은 수맥이 흐른다든지 산 사람이 누울 자리가 아닙니다.
네. 아,
앉을 자리가 아닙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듯이 왜 죽은 사람도 묘나 자리를 택할 때 기왕이면 명당 자리라는 걸 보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
수맥 자리로는 안 가잖아.
네네.
근데 하물며 산 사람인데 그런 자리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오늘 일진에 오늘 하루가 내 일진이랑 안 맞는 날에 더더욱이나 내가 음산한 곳을 둘러서 왔어.
음. 네. 음.
그러면 뒤가 안 맑아서 그런 현상을 잠시 잠깐 느끼실 수도 있어요.
어.
그건 충분히 있으실 수 있는 일이야.
음.
근데 감독님이 예전에 그런 경험을 하셨던 건 그 숙소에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그런 곳에 거쳐서 들어가셔서 그런 영향을 받지 않으셨나 싶네요.
네. 음. 음. 자, 오늘 선생님 가위 눌림과 빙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